언니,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Come, go, sit, stand. Come, go, sit, stand. 뜻은요. Come, 오다, go, 가다, sit, 앉다, stand, 서다. 전부 다로 끝나는 말들이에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우리는 동사라고 부르죠. 여기에도 단어 하나씩 더 써볼게요. I, you, we, they. I는 나라는 뜻이지만 I come, 나 온다 이렇게는 말하지 않고 나는 온다, 내가 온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I는 나는, 내가. You go, 너는 간다, 내가 간다. We sit, 우리들은 앉는다. 우리들이 앉는다. They stand, 그들은 서 있다. 그들이 서 있다. 여기 있는 이 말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나는, 너는, 내가, 내가, 우리들은, 그들은, 우리들이, 그들이. 정리해 보니까 은는 이 가로 해석이 되는 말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나는, 내가 이 말은 자연스럽지만 나은, 나이 이거는 어색하죠. 은는 이가 중에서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말을 골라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로 끝나는 말은 동사다 라고 말했으면 은는 이가로 끝나는 말은 무엇이다 라는 말이 또 있어야 되겠죠. 은는 이가로 끝나는 말들은 다 주인공의 역할을 하는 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하고 같이 쓸 때가 있죠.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같이 쓸 때 그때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절하면 주어와 동사가 문장 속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I go, I always go, always I go. I go는 나는 간다. Always를 넣으면 나는 항상 간다. 항상 나는 간다. Always와 같은 단어는 이렇게 안 써도 상관이 없지만 쓰면 문장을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해주죠. 그 자리도 문장 가운데 들어갈 수도 있고 문장 앞에 쓸 수도 있죠. 이러한 단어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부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부사라는 단어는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가 있어요. 문장 가운데 쓸 수도 있고 앞에 쓸 수도 있고 또는 써도 되고 안 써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라는 단어예요. 쓰면은 문장이 분명해지고 확실해지지만 안 써도 상관이 없는 단어가 바로 부사라는 단어예요. 이번에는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I will buy, 나는 살 것이다. You, 너에게 사줄 것이다. A book, 책을 tomorrow, 내일. 단어를 하나 더 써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써볼게요. You want, 너는 원한다 라는 문장이죠. 두 개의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쓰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if를 넣어서 써볼게요. If의 뜻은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f you want, 네가 원한다면, 괜찮다면 나는 내일 너에게 책을 사줄 거야 라는 문장이에요. 부사를 방금 전에 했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유로운 단어죠. 그런데 여기는 보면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죠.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것을 우리는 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부사절 문장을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쓸게요. 여기도 if가 들어간 문장이에요. 해석을 해볼게요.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If, 뭐뭐라면, you will buy it, 네가 그것을 살 것이라면 또는 안 살 것이라면 궁금하다. 엄청 어색하죠. 그것은 여기 써있는 이 if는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죠. 이때 여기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You will buy, 네가 그것을 살 것인지 안 살 것인지 궁금하다. 여기 뜻은 뭐뭐라면이라는 뜻이고요. 여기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라면이라고 해석이 될 때는 이 문장을 부사절 이렇게 부르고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명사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두 개의 차이점을 구분해 본다면 우선은 해석이 뭐뭐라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때 이렇게 구별을 해 주셔도 되고, 뭐뭐라면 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조건을 이야기할 때 tomorrow, 내일이기 때문에 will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그렇지만 여기에는 현재로 써주고 있죠. 조건을 얘기할 때는 미래 문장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현재를 써줘야 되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명사절 문장은 will이 들어가 있어요. 미래 문장이면 미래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부사절 문장은 있으면, 이 문장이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더 분명해지고 확실해지지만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에요. 없어도 상관이 없는 문장. 명사절은요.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하고 끝나면 어떤 것인지 정말 궁금해지죠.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쓸게요. 두 개가 다 if가 들어간 문장이에요. 우선 해석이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볼게요. If you are here on time, 네가 제 시간에 여기에 온다면 I will set the table for you. 나는 널 위해서 밥상을 차릴 거야. 라는 문장이고요. I'm not sure. 확실치가 않습니다. If you will be on time. 네가 제 시간에 올지 안 올지 확실치가 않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 if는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이 되고 여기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죠. 그래서 여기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 되고 이 문장은 명사절 문장이 돼요. 그래서 if가 뭐뭐라면 이라는 조건일 때 미래지만 이렇게 현재로 써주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은 will이 필요하면 will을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하나, 부사절 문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확실해지고 분명하게 되지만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쓸게요. 두 개의 문장을 또 비교해 볼게요. If you cook, 네가 요리를 한다면 I will do the dishes. 나는 설거지를 할 거야. I don't know, 모르겠습니다. If you will like it or not. 네가 그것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른다 라는 뜻이죠. 그러고 보니까 요것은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부사절, 요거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문장은 명사절이죠. 부사절이기 때문에 조건이죠. 뭐뭐라면. 그래서 미래지만 현재를 써줘야 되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은 미래면 미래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하나는 부사절 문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분명해지고 확실하게 되지만 부사절 문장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빼면 안 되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써볼게요. 이번에는 if가 아니라 when이 들어가는 문장이에요. 해석을 먼저 볼게요. I will call you. 나는 너한테 전화할 거야. When I get a chance. 내가 기회가 될 때. 이번에는 when이 때로 해석이 될 때예요. 때라는 것은 시간을 얘기를 하죠.
때로 해석이 되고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When I will get a chance, 언제, 이번에는 언제로 해석이 돼요. 언제 내가 기회가 될지 그런 상황이 될지 궁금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때로 해석이 되는 when은 부사절 문장이 돼요. 여기는 부사절 문장, 때로 해석이 될 때. 언제로 해석이 될 때는 명사절 문장이에요. 그래서 조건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나타낼 때도 미래지만 여기는 현재를 써줘야 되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미래면 미래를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하나, 부사절 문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더 분명해지고 확실해지지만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써볼게요. 여기도 when이 들어간 문장, 여기도 when이 들어간 문장이에요. I have been 했으니까 이 문장은 미래가 아니라 현재 완료 문장이죠. 나는 여기에 있었다, 있은 적이 있다, 가본 적이 있다. 전에, 나는 전에 여기에 가본 적이 있다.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나는 거기 가본 적이 있다라는 뜻이죠. I don't remember, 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 When I was here, 언제 내가 여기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라는 두 개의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은 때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 되고요. 이 문장은 언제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문장은 명사절 문장이 돼요. 여기는 미래가 아니니까 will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부사절 문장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분명해져서 좋지만 없어도, 이렇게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문장을 하나 더 써볼게요. 역시 when이 들어간 두 개의 문장이에요. 해석을 먼저 볼게요. I'll be home. 나는 집에 있을 거야. When you get there. 네가 거기에 도착할 때, 네가 거기 있을 때쯤이면 나는 집일 거야 라는 뜻이고요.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When I will get there. 내가 언제 거기에 가게 될지 모르겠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는 when이 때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문장은 부사절 문장이죠. 이 문장은 언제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문장은 명사절 문장이에요. 시간을 나타내는 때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미래지만 현재로 써줬고요. 부사절 문장. 명사절은 미래면 미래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또 하나, 부사절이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분명해지고 확실해지지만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 부사절 문장이고요. 명사절 문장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이 명사절 문장이에요. 그래서 언니, 오늘은 부사절과 명사절에 관한 문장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